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어떤 위치에 있는 리더이든 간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주변에서 보거나 아니면 또 다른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 그 리더의 모습을 볼 때마다 실망을 할 수도 있고요. 야, 내가 저 자리에 올라가면 나는 절대 저렇게 안 해야지 라는 이러한 생각을 갖고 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데 막상 나도 역시 어떤 그런 위치나 자리에 올라가게 되면 또한 어, 후회할 만한 일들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로 실수하기도 하고요. 또 고민하면서 결단했던 것들이 잘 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또 너무 지나치게 사람을 믿었다가 실패하는 경우들도 사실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상황도 환경도 사람도 사실 중요하지만 그것을 판단하며 결단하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의 몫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떠한 선택과 결단을 하느냐, 그 선택과 결단 가운데 필요한 것이 바로 지혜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인간적인 기술이나 아니면 능력이나 꾀가 부족하다고 물론 말하기도 하지만 사실 사생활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분별력을 갖고 있는 지혜, 그 지혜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솔로몬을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여기고 있는 이유는 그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지혜를 가지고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며 살아갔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솔로몬이 나라를 다스리며 혹은 또 나라를 지켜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것을 구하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이 솔로몬도 역시 지혜를 구하기보다는 인간적인 방법을 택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애굽의 왕의 딸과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런데 누가 봐도 이 결혼은 정략적인 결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집트의 공주와 결혼한 이 솔로몬은요, 당시에 보면은 자기 나라의 안정을 취하기 위하여 이렇게 정, 어, 전략적으로 혹은 또 정략으로 결혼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던 것이죠.
애굽은 주변의 가장 큰 강대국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애굽은 쇠퇴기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고요. 반대로 솔로몬의 나라인 이 이스라엘은 점점 점점 부강해져 가고 혹은 또 강성해져 가는 그러한 시기였던 것이죠. 결국 애굽도 이 신흥 강대국으로 올라오고 있는 이스라엘과 이렇게 정략적으로 결혼해 놓으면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이러한 선택을 한 것은 물론 인간적으로 봤을 때에는 뭐 당연하고 마땅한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것은 옳지 않은 선택이며 그리고 옳지 않은 일이었다는 것을 그는 나중에서야 깨닫게 됩니다. 인종 어떤 어, 차별적인 어떤 이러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방민들과 결혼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죠. 바로 이방 여인들과 함께 결혼하게 되거나 이방인들과 결혼하게 되면 이방인들이 섬기는 우상들을 가져와서 이스라엘 백성도 역시 영적으로 타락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려하셨던 것을 우리는 사사기나 아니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도니야의 반란을 진압하긴 하였지만 하지만 여전히 젊고 아니면 또 경험이 부족했던 이 솔로몬은 그래서 자기의 뒤를 안정적으로 좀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힘과 큰 나라가 필요했기 때문일 거라는 것은 분명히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인 것이죠. 결국 솔로몬은 이 가장 안정적인 또 인간적인 방법의 하나로 바로 이렇게 애굽의 바로와 함께 더불어서 전략적인 결혼을 통하여 자기의 통치권을 안정적으로 가져가려 하는 그런 마음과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랬, 어, 그런 그에게도 하나님이 또한 주시는 그러한 또, 또 다른 은혜는 바로 그는 하나님 아버지를 위하여 또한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아니한 때이긴 하지만 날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또한 제사드리기를 멈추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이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바로 아버지의 법도인 다윗의 법도를 따라 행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법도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동시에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두 번째 방법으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그 시대에는 신당, 어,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는데 그는 날마다 그 기브온이라는 산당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한 예배를 드리고 또 제사를 드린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일천 번제는 네, 많은 학자들이 말하기를 어, 일천 번, 그러니까 즉 천 번이나 하나님께 나아가서 천일 동안이나 예배드리거나 아니면 제사를 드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드린 제물이 일천 개나 넘은 그러한 많은 제물을 드렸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나타나서 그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나에게 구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때에 이 솔로몬이 자기의 영화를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 꿈을 꿀 때에 뭐 우리는 짐승 중에서도 역시 좀 큰 짐승이나 아니면 또 뭐 무서운 짐승을 만나면 그러면은 그런 건 바로 예사로운 꿈이 아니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꿈에 돼지가 나와도 호랑이가 나와도 심지어 뭐 용이 나와도 그게 바로 좋은 꿈이라고 해석하거나 아니면 또 말하는 일들이 많은데, 여러분 꿈에 만약에 하나님이 나타나신다면 여러분 과연 어떠한 꿈이 될까요? 오늘 특별히 솔로몬에 나타난 이 꿈 가운데 하나님께서 너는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물으시고 또한 네게 구하면 너에게 모든 것을 다 주겠다고 약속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에 솔로몬이 구하거나 아니면 솔로몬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자세를 우리가 좀 함께 돌이켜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 첫 번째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솔로몬이 깨닫고 있는 것은 아버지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은 것을 그가 깨닫고 있으며 또한 그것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그가 임금의 자리에서 어쩌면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지혜로운 그러한 고백이며 또한 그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은혜를 간구하며 소망하는 가운데 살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도 어떠한 상황, 특별히 잘 될 때, 아니면은 성공했을 때, 혹은 또 뭐, 네, 이렇게 돈을 많이 벌 때, 혹은 유명해졌을 때, 그때 우리의 입술의 고백 가운데 반드시 필요하거나 있어야 되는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는 반드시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잃어버리면 사람이 교만해지기 쉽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다른 길로 걸어갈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조금 잘 되거나 혹은 또 내가 조금 높은 자리에 있거나 아니면 내가 조금 나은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그것을 어쩌면 나의 노력과 혹은 또 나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이 사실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동시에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자기를 작은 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자기의 연약함을 온전히 드러내며 그리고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가 나이가 어리거나 물론 또한 아무것도 잘 모른다는 그러한 뜻으로도 우리가 볼 수도 있긴 하지만 여기에서 말하는 이 작은 아이란 경험이 없거나 아니면 능력이 부족한 그러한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원하는 것을 말하라고 말씀하실 때에 이 솔로몬은 자기의 부족함과 또한 자기의 약함을 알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겸손하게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는 이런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우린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다윗도 역시 내가 약할 때에 주님이 강하게 역사하시고 또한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높이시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했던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그 외에 다른 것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구할 것을 정확하게 알고 또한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그리고 먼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를 여러분 아십니까? 열심히 공부한다고 사실은 공부하는 게 아니고요. 또한 책상에 오래 앉아있다고 사실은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닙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 자기가 못하는 게 뭔지, 또한 자기가 모르는 게 뭔지를 잘 아는 사람은 그러면 자기가 못하는 것만 집중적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그런데 공부를 못하는 사람은요, 뭘 못하는지 모르니 그러니까 다 공부해야 된다는 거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거나 또한 기도할 때에 우리가 그냥 모든 걸 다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설명하면서 구하기보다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알고 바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께서 또한 채워주시고 또한 영적으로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하나님의 영적인 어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영적으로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진단할 수 있고 또한 깨달을 수 있으며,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런 영적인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솔로몬이 이 당시에는 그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고 또한 자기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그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부족한 것을 깨닫고, 물론 건강도 부귀 영화도 중요하지만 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사람을 다스리며 또한 사람들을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자 하나님께서 그의 요구를 들으시고 또한 그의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며 흡족한 마음으로 그의 지혜뿐만 아니라 그리고 부귀와 모든 영광과 건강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리더십, 그것은 바로 지혜를, 사람 또한 사람을 다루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는 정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인종도 다양하고 또 사람들의 어떤 능력과 경험도 다양합니다. 가만히 보면 내가 살아가는 어떤 세상도 마찬가지지만 교회 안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런 다양한 사람들과 세상 속에서 우리가 과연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 많은 사람들이 많은 방법들을 선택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지혜가 아닌 어떠한 방법을 선택하며 살아가다 보면 예, 그 방법에는 반드시 문제도 있고 혹은 또 해결되지 않는 것들도 있을 때에 우리는 매우 당황하거나 아니면 거기에서 좌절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는 교과서에 실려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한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또한 다른 사람의 말을 통해서 내 인생의 진리를 발견해가는 것도 아닙니다. 결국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있을 때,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지혜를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 때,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은혜이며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결국 지혜란 우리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능력을 바로 지혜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니까 지혜란 생각이 아니라 마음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즉 지혜는 머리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에게 바로 이 지혜를 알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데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는, 생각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지혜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또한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거나 깨닫게 하시는 그 깨달음을 따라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께 믿음으로 구하며 또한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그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귀한 지혜, 또한 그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배자로서 혹은 또 하나님의 자녀이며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지 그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또한 그 마음으로 순종할 수, 어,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인 줄 믿고 이 지혜를 구하고 또한 그 지혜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며 그 뜻을 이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